안녕하세요, 박축공입니다. 또다시 운명의 날입니다. 오늘 밤 열 시 대한민국은 카타르 월드컵 H조 이 차전에서 가나를 상대합니다. 일 차전에서 우루과이와 무승부를 거둔 한국은 이번 경기에서는 반드시 승리해야 합니다. 가나 입장에서도 이번 경기에서 승리가 필요해서 상당히 치열한 경기가 예상이 됩니다. 아마 엄청난 난타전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럼 현지 언론들은 이번 경기를 어떻게 예상하고 있을까요? 대부분의 매체들은 한국의 승리를 전망했습니다. 조금 부담스럽습니다. 먼저 축구통계 사이트 후스코어드입니다. 이 매체는 일 대 일 무승부를 전망했습니다. 후스코어드는 한국은 패배할 경우 탈락할 수 있는 가나를 상대한다. 한국은 그룹 최고의 라이벌 우루과이를 상대로 귀중한 승점을 얻었다. 그들은 승리할 기회가 있었고 실망할 수도 있다. 가나는 패배할 경우 탈락하게 된다. 승리는 그들이 십육 강에 가는데 필수적이다라고 했습니다. 영국 언론 구십 분은 한국의 이 대 일 승리를 전망했습니다. 이 매체는 한국과 가나 모두 일 차전에서 수비에 집중했다. 하지만 이제 두 팀은 조별리그에서 가장 승리할 가능성이 높은 경기를 치른다. 아도 감독은 첫 경기에서 패배하면 두 번째 경기를 더 공격적으로 한다고 인정했다. 한국은 응집력 있는 구성과 수준 높은 선수를 보유하고 있지만 가나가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영국 공영방송 비비씨의 크리스 서튼은 한국이 일 대 영으로 이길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서튼은 일 라운드에서는 문어처럼 많이 맞췄는데 이 라운드는 거의 다 틀리고 있습니다. 아무튼 서튼은 한국은 우루과이와 득점 없이 비겼지만 지루하지 않았다. 한국은 약간 기회가 있었지만 이를 살리지 못했다. 한국은 가나를 잡아야 조별리그에서 통과할 수 있다는 기회를 얻을 수 있다고 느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다음은 스포츠몰입니다. 이 매체는 일 대 일 무승부를 전망했습니다. 스포츠몰은 가나의 수비적 탄력성은 포르투갈에 의해 쉽게 무너졌지만 그들은 다른 쪽에서 공격 능력을 많이 보여줬고 한국의 후방 라인을 괴롭히는 데 문제가 없을 것이다. 하지만 벤투호는 우루과이를 상대로 가치를 증명했고 조 이 위 자리를 두고 접전을 펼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통계 매체 디 애널리스트는 한국 승리 확률 사십 점 구 퍼센트, 가나 승리 삼십일 점 삼 퍼센트로 전망했습니다. 디 애슬레틱은 한국 승리가 오십육 퍼센트, 가나 승리 이십 퍼센트, 무승부 이십사 퍼센트로 예상했습니다. 이렇게 대부분의 매체들이 한국의 승리를 전망했고 최소 무승부를 예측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번 월드컵에서는 워낙 이변이 많아서 이를 온전히 믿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외부의 객관적인 시선을 보면 한국의 승리 가능성을 더 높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카타르 월드컵의 성공과 실패를 결정짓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황희찬 선수는 여전히 부상으로 이번 경기에 뛸 수 없고 김민재 선수는 출전 여부가 불투명합니다. 오늘 밤 열 시 우리 대표팀이 꼭 통쾌한 승리를 거둬서 십육 강 진출 가능성을 높였으면 좋겠습니다. 우루과이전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준 벤투호가 이번 경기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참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이 차전 무승 징크스도 깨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